묵상기도 드림으로 새벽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493장 무반주로 찬송을 하겠습니다. 하늘 가는 밝은 길이 내 앞에 있으니 슬픈 일 많이 보고 늘 고생하여도 하늘 영광 밝음에 어두운 그늘 헤치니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빛을 보도다. 내가 염려하는 일이 세상에 많은 중 속에 근심 밖에 걱정 늘 시험하여도 예수 보배로운 피 모든 것을 이기니 <coughs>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이기리로다. 내가 전성 바라보고 가까이 왔으니 아버지의 영광집에 나 쉬고 싶도다. 나는 부족하였다 영접하실 터이니 영광 나라 계신 임금 우리 구주 예수라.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8장 1절에서 8절입니다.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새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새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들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아멘. 사울이 교회를 박해하다. 1절에서 3절, 4절에서 8절, 사마리아의 복음을 전하다. 이렇게 성경에는 나와 있습니다. 1절에 보면 사울의 정의, 2절 경건한 사람들, 3절 사울의 정의, 4절 복음 전파, 5절 빌립 집사, 6절 빌립 집사, 7절 기적, 8절 큰 기쁨. 오늘 새벽에는 이 본문 말씀으로 하나님의 뜻을 찾아보고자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 새벽 예배를 드릴 수 있는 큰 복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새벽 기도에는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깨어있는 순간입니다. 회개할 수 있고 하나님 앞에 가까이 하는 순간입니다. 이 새벽 기도야말로 정말 내 영혼이 살고 그리고 내 영혼이 살아야 나와 관련된 사람들까지도 좋은 영향을 줄 수가 있나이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 특별히 사도행전 8장 1절에서 8절의 말씀을 붙들고 아버지의 뜻을 찾고자 하나이다. 이 성경 말씀 안에 인생의 모든 문제, 역사적인 모든 문제, 세상의 모든 문제들이 다 해결법이 나와 있을 줄로 믿사옵나이다. 성경으로 돌아오는 우리 기독교들이 되게 하시고 이 세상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정말 이 새벽 기도회를 제가 참 드릴 수 있게 됐다고 하는 것은 큰 복입니다. 교회가 참 작은 교회입니다. 우리 장병동 교회는 정말 작은 교회입니다. 건물로 치면 우리 교회보다 더 작은 교회가 있을까? 저기 제주도에 가니까 아주 작은 교회가 있긴 있대요. 근데 거기는 한 두 평짜리 교회입니다. 방명록도 있고 많이 다녀갔더만요. 유명인사들이 많이 다녀가고. 근데 거기는 주일날 예배를 드리거나 또 새벽 기도회를 드리거나 그런 교회는 아니고요. 길거리에 있는 작은 교회로 기념으로 이렇게 지어놨다 싶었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우리 교회가 작은 교회가 아닐까. 예배를 드리는 교회로서는 작은 교회가 아닐까. 작은 교회가 무슨 자랑이겠습니까마는, 그러나 작은 교회임에도 불구하고 교인도 정말 적고 건물도 적고 이런 교회를 제가 이 마지막 때 노년에 맡고 있다고 하는 사실이 하나님 앞에 오히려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좌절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이 성경적으로 외치고 성경적으로 살아보려고 몸부림칩니다. 주님 앞에 갈 날이 가깝기 때문에 이제 주님 앞에 갈 염치를 좀 찾아보자 하는 것이죠. 주님 앞에 예수의 보혈의 피공로로 가지만 그래도 변화된 거듭난 모습, 중생의 모습, 성령의 종의 모습으로 좀 살다가 가야 되겠다 싶어서 이 새벽 기도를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 사람이란 언제 갈지 모릅니다.
조금 전에도 제가 잘 아는 우리 목사님께서 부인이 천국을 가셨다는 문자를 받았습니다. 55세인데 너무 일찍 갑작스럽게 가버렸다고 합니다. 월요일날 출상인데 정말 제가 이 섬에서 그래도 한번 가봐야 되지 않겠는가. 참, 언제 갈지 모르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새벽기도 예배뿐만 아니라 이 동영상을 이렇게 만들어 나가는 것은 같이 천국 가는 준비를 하자는 그런 것도 있고, 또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 살아보자 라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또 시간이 많이 지나버렸는데 사울이 교회를 박해하다 부분까지만 하겠습니다. 1절에서 3절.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사울이 교회를 자멸할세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그랬습니다. 왜 사울이 그랬을까요? 사울이 누굽니까? 제가 사랑하는 존경하는 사도 바울 선생님이십니다. <laughs> 이 바울 선생님이 과거에 사울로 이름이 있을 때, 그럴 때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사람의 행동은 거의 자기가 옳다고 믿는 바를 행동합니다. 자기가 옳다고 믿는 바, 정의, 자기 나름의 정의. 그래서 이 1절에 사울의 정의입니다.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끝으로 흩어지니라. 사울이 박해를 하는 사람의 대장이 돼가지고 이제 우리 기독교인들이 이단이다, 이단이다 생각을 한 거죠. 국가로 말하면 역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것이고, 종교로 말하면 이단이다, 사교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근데 그것이 지금 알고 보니까 사울이 잘못 알고 한 거잖아요. 그러나 잘못 알았어도 이때 당시에 사울은 철석같이 기독교는 이단이고 그리고 유대교가 정통인데 이들을 다 없애야만이 이것이 정의다, 이것이 애국이다, 이것이 하나님을 위한 것이다, 이렇게 믿고 생각을 한 겁니다. 사람에게는 이것이 중요합니다. 어떻게 알고 어떻게 믿고 이것이 중요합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도 애국을 합니다. 애국. 애국. 다 자기식 애국이죠. 자기 나름대로 애국이죠. 다 애국이에요. 태극기 부대도 애국. 또 역시 또 그쪽에서 말하는 자경화된 사람들이라고 합니까? 이 사람들도 애국. 다 애국이에요. 애국. 그런데 어떤 것이 올바른 애국일까만 다를 뿐입니다. 그런 줄 알면서도 하는 사람은 소수일 거예요. 거기가 다 자기가 알고 있는 자기의 올바름, 옳음, 여기에 집중한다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하는 말이 양심을 통해서 분별을 해라. 그리고 성경을 통해서 분별하고 또 예로부터 내려오는 상식, 그러한 그 고전, 그러한 어른들의 가르침, 이런 것을 통해서 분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나 경건한 사람들은 2절에 스데반을 장사를 하고 위에서 크게 울었다 그럽니다. 예. 우리 기독교인들도 죽으면 울어야 됩니다. 그런데 울지를 않아요. 왜? 천국 갔다고. <laughs> 저희 아내도 참 섭섭하더라고요. 제가 얼마 전에 좀 죽을 고비를 넘겼는데 천국 가니까 괜찮다는 거예요. 좋다는 거예요. 걱정 없다는 거예요. 천국 가니까. 제가 천국 가니까. 그래도 좀 육신의 그 정, 이별 좀 섭섭하고 거기는 좀 울어줘야 되지 않습니까? 아무리 영혼이 천국 갔다고 좋다고 막 하는 것도 기독교인들이 좀 올바른 것이 아닌 것 같아요. 예. 자, 마지막으로 여기 사울이 세 번째 교회를 잔멸합니다. 잔멸. 각 집에 들어가서 남자를 끌어냅니다. 막 옥에다 넘깁니다. 누가? 사울이, 바울이, 사도 바울, 사울일 때. 왜? 자기가 그것이 정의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 과연 여러분이 믿는 것이 올바른 정의일까요? 진짜 우리 백성들을 위하는 것일까요? 진짜 국민들을 위하는 것일까요? 한번 깊이 생각해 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주기도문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